한 미국인이 자신의 웹사이트에 한국 여행과 한국 음식 후기를 올렸는데요. 미국 예능 프로듀서이자 미국 NBC 방송사 계열 G4TV 부사장 출신인 존 리버씨는 이 서울 음식을 확인해 보십시오. 한국의 놀라운 수산시장, 베이컨으로 만든 서울의 길거리 음식이라는 제목으로 독특한 길거리 음식을 먹을 준비가 되셨나요? 라며 서울을 여행한 소감, 여행 중 먹었던 음식에 대해 사진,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했습니다. 존 리버씨는 이 새로운 격리 생활 동안 나는 여행을 할 수가 없어 평소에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했다. 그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모험들 중 몇 가지를 돌아보는 일인데 먼저 놀라운 도시인 한국의 서울을 소개하겠다 라며 글을 시작했습니다. 존 리버씨는 대유행 전에 동료 방송 제작진과 함께 업무차 서울을 방문했고 그 후기를 어제 올린 건데요. 먼저 서울의 밤이라고 하며 서울 야경 사진을 소개하면서 가장 아름다운 경치 중 하나는 서울의 야경이다. 놀라울 정도로 광고판과 조명들로 가득 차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여행할 때마다 항상 현지 음식을 먹었다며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번에는 다양한 한국식 바비큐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느낀 소감을 전했는데요. 서울 어디에서나 지나칠 정도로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영어 의사소통에 어려움은 있었지만 한국은 놀랍도록 친절한 나라다 라고 전했습니다. 존 리버씨는 방송 PD로 있으면서 특히 여행과 음식 프로그램을 많이 제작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요, 자신의 웹사이트에 여행과 음식에 관련한 내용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한국을 여행하는 동안에도 한국의 음식에 특히 많은 관심이 있었는데요. 비빔밥 먹고 싶은 사람이라고 하며 사진과 함께 비빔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가수 헨슨의 노래 제목이 아니다. 비빔밥은 대표적인 한국 음식이다. 따뜻한 흰 쌀밥 위에 나물, 고추장을 얹어 그릇에 담겨 나온다. 날달걀이나 달걀 후라이, 얇게 썬 고기가 기본적으로 추가된다. 그 재료들은 먹기 직전에 전체를 함께 비벼야 한다고 상세하게 소개했습니다. 또한 인구 1000만이 넘는 대도시인 서울에서 산책을 하다가 놀라운 동네를 발견했다고 하며 서울의 길거리 음식을 소개했는데요. 서울의 길거리 음식을 먹는 중이라고 하며 지구 반바퀴를 돌아 베이컨이 모습을 드러냈다. 베이컨으로 싸여진 이 핫도그는 서울에서 먹은 많은 길거리 음식들 중 하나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여러 종류의 핫도그 영상을 올리면서 보시다시피 달콤하고 매콤한 소스가 듬뿍 뿌려진다. 그러면서 도시 자체가 이색적인 것처럼 서울의 길거리 음식은 독특했다. 거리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고 작은 가게와 노점들로 가득 찬 작은 골목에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존 리버씨는 나는 또한 서울의 멋진 시장도 발견했다. 구경하기 매력적인 곳, 줄줄이 엮은 생선, 부채꼴로 납작하게 말려든 다양한 종류의 독특한 물건들을 사는 곳이라고 하며 수산시장을 소개했는데요. 나는 이곳이 정말 좋았다. 많은 특이한 물건을 살 수 있는 거대하고 번잡한 수산시장. 잘 묶어서 판매해 집에 쉽게 가져갈 수 있다고 하며 나는 이 거대한 수산시장을 구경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서울은 정말 특별했다. 놀라운 음식과 사람들, 그리고 나는 항상 이 여행을 기억할 것이다. 당신도 그랬다면 나에게 알려달라고 하며 글을 마쳤습니다.